얘를 풀어줘야 되는데 이 푸는 행위를 모르면 그냥 지나치게 돼서 어, 내 팔이 왜 이렇게 구부러지지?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손목이 풀리지? 이렇게 잘못된 동작을 겪게 되는 겁니다. 이때 뭐 왼손 보잉이 나오고 뭐 전완근이고 뭐 오른팔이 펴져서 언코킹이 되고 이런 것들은 순식간에 빵 하고 지나가는 것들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제대로 됐으면 이런 느낌이 나온다는 거구나 하고 이 동작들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난번 힌지, 손목이 풀리는 분들에 대한 내용이 반응이 좋은 것 같아서 연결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헤드를 팔로 먼저 움직이는 시퀀스로 최대한 팔로 빠르게 해서 쳐봐. 지금 네가 팔로 노력해서 친 거잖아. 맞지? 이번엔 몸 왼쪽을 움직였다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발부터 먼저 움직이는 시퀀스로 해서 쳐보자. 아까보다 적은 힘으로 해서 한번 쳐봐. 이건 네가 팔 힘을 훨씬 덜 쓴 거지. 그래, 이게 쉽지. 그럼 이 시퀀스를 그대로 하는데 팔을 안 쓰지만 팔을 더 빠르게 하려고 하는 거야. 최대한 더 빠르게 해서 쳐보자. 음, 스피드가 좀 오른 것 같은데? 좋아, 잘했어.
에릭 같은 경우 몸을 먼저 사용을 한 후에 힌지를 풀어지도록 치는 시퀀스로 쳐라. 이렇게 하면은 에릭의 입장에서는 그것을 쉬워합니다. 물건을 이렇게 팔로 들 때보다 가속을 뽑고 난 후에 드니까 더 가벼운 거죠. 반대로 몸을 쓰지 않고 채를 먼저 움직이고 공을 쳐봐라 하면은 에릭의 입장에선 어려워합니다. 그런데 에릭이 이걸 사용해서 이백 미터 가는 걸 보고 쉽다고 느껴서 기본이 안 된 분들이 이것을 먼저 했을 경우엔 어떨까요? 당연히 어렵습니다. 제가 오늘 기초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장전이 필요합니다. 꺾고 풀어준다, 꺾고 풀어준다, 이것을 먼저 할 수 있어야 돼요. 위로 꺾고 팔을 돌려줍니다. 그리고 힌지 걸린 각도와 구부러진 팔, 이 관절을 평, 평, 평 이렇게 풀어주는 것을 할 수가 있어야지 몸을 끌어다가 와서 가속을 붙이고 여기다 빵 하고 전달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손을 고정하고 다리를 스탠스를 좁게 서서 힌지와 코킹, 팔 비틀림을 만들어서 꺾어주세요. 내려가는 게 먼저 선행되고 그 다음에 회전이 나오면서 풀어지는 순서로 푸는 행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꺾임, 풀림, 꺾임, 풀림, 꺾임, 풀림, 꺾임, 풀림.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손과 팔로 이 반대되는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왼쪽은 당기고 오른쪽은 밀어내는 힘으로 팔로 풀면서 치시다가, 저희가 이제 몸을 잘 쓰게 되면 디뎌지고 이 차는 힘을 이용해서 팔과 채 끝으로 전달을 하면서 팔의 개입이 엄청나게 없어지는 수준까지 가게 됩니다. 초보분들 위해 힌지를 걸어 놓고 몸을 이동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의 상체가 사십오 도가량 등을 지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고정을 하고 이 하체가 원위치로 이렇게 되돌리는 과정을 하면 하체 위에 상체가 있기 때문에 아무런 노력 없이도 상체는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이 시점에서 그동안 했던 풀어치는 행위를 해주면 빵 하고 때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시선 처리가 중요한데, 공이 측면에 있다고 왼쪽으로 이제 돌면서 치려고 하지 마시고, 우선은 상반신이 이쪽 사십오 도를 향한 상태에서 채끝만 가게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자, 다리는 딛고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오고 무릎이 펴지면서 약간 뒤로 물러나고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나올 거예요. 딛고 빠지고 딛고 빠지고 딛고 빠지고. 그러면 여기서 힌지를 이렇게 푸는 행위를 하면은 공까지 멀고 이쪽에 맞겠지만 다리한테 물어봅니다. 야, 나 다 준비됐어. 팔 준비됐는데 너 갈 준비 됐니? 물어보고, 응, 나 준비가 됐어. 이렇게 하면 이 위치에 맞을 것 같은 데를 다리가 데려가 주고 팔이 빵 하고 쳐지는 모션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는 골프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정말 잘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풀림을 진지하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무의식이 될 때까지요. 힌지가 유지가 돼서 임팩이 나야 공이 멀리 나고 클럽별 비거리를 제대로 느끼면서 플레이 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의 신체에 유일하게 연결된 부위가 손이거든요. 이 팔 구조가 안 된 분들이 몸을 먼저 움직였을 때는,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그럼 이 꺾고 푸는 행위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 이 첫 번째 막대기, 이 첫 번째 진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 진자 운동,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서 진자를 만들어요. 그러면 저희가 이 진자 운동을 하는 목적이 주가 되는 것이 아니라 풀어서 끝에 전달하는 게 목적입니다. 이것이 똑딱이를 하는 이유예요. 풀스윙부터 안 하고 똑딱이를 했을 경우에 이점이 있습니다. 이 가속도를 이용해서 아까 알려드린 장전된 게 풀리는 거죠.
그러면 힌지 빵, 힌지 빵, 힌지 빵, 힌지로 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풀고 하체가 끌어당겨서 치는 거에 대한 이해도가 생긴 분들을 위한 다음 연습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